제가 더 많은데요?
뭔 소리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구만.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잖아요.
어디가 손가락질이에요?
<laughs>
뱀의 크기가 클수록 욕구가 강하고 자신의 성적 능력에 자신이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기한 씨 거 보면 저 큰 어항에 두 마리밖에 없잖아요. 자신을 많이 아꼈으면 좋겠어요, 기한 씨가.
안녕.
안녕. 오늘은 크레파스랑 스케치북으로 그림으로 하는 심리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질문을 주시면 저희가 그려가지고 저희가 지금 심리 상태가 어떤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보고 계신 분들도 영상 멈춰가지고 같이 그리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야, 이거. 옛날 담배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거 구마적 뭐 이런 사람들 야인시대.
저 그 시대에 안 살아봐서 모르겠어요. 질문 주세요. 나무.
아무튼 기가 막히지.
그림 잘 그리세요?
저 기카소예요.
피카소요? <laughs>
<laughs> 기칼라서 기카소.
그 색깔 겹치면 진짜 짜증나는 거 알죠? 친구들이랑 했을 때도 색깔 겹치면 아, 너 다른 거 써! 이러면서.
이건 상희 씨는 파란색 써요.
파란색으로 나무를 어떻게 그려요?
<laughs>
뭐 몽환의 숲이에요? <laughs> 나무 색 다 파란 색깔이고 보라색이고.
제가 이거 골랐으니까 이, 이거 써요, 이거.
저는 원래 나무 밑동부터 그려요.
아, 이것도 반영이 돼요?
뭐 그림 순서는 상관없어요.
나무?
나무. 나무.
A few moments later.
저희 다 했어요.
끝났어요. 그림 설명을 먼저 해주시겠어요?
사과나무예요. 이거는 나이테. 이거는 뿌리. 뿌리 잘 잡아야지.
아, 뿌리가 밖으로 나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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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궁금한 게 나이테는 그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원래 여기 하나가 있었는데 이거 잘라갖고 지금 보이는 거예요.
아.
나무가지가 없네.
없는 것도 어떻게 보면 심리 상태. 저는 아, 원래 저는 나무 뿌리를 안 그려요.
음.
왜 박혀있는 나무니까. 그리고 이제 다람쥐 집이랑 과일나무를 그리고 싶지 않아가지고 이거 비둘기예요. 저희는 이렇게 그렸습니다.
제 심리 상태가 궁금해요.
네.
먼저 상희 심리 상태를 알려드릴게요.
아, 네.
상희 씨 그림은 뿌리가 없어요. 뿌리라는 게 안정감을 상징하고 있고요. 뿌리가 있다면은 생활력이 강하고 정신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의미가 있는데 그 뿌리가 없다는 거는 안정되어 있지 않다는 의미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아, 아, 왜 표정 왜 이러세요?
에?
안정되어 있으셔서 좋으신 거예요?
편안해갖고 안정이 안정돼 있어서.
<laughs> 아, 그렇구나.
그리고 가지가 많은 특징이 있는데 가지는 호기심과 행동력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지가 많을수록 활달하고 호기심이 왕성한 사람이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 어, 가지를 굵게 그릴수록 집중력이 강하고 가늘게 그릴수록 변덕이 심한 성격이라고 하는데 가는 것도 있고 굵은 것도 있는, 있다 보니까 집중도 강하고 변덕도 강하다.
아, 어? 맞는 것 같아요. 헉? 오, 신기하다. 음, 어,
한 가지 더 특징이 옹이가 조금 있어 보이는데 옹이가 좌절감과 힘든 일이 있다는 게 의미가 되거든요. 있는 거 보니까 조금 좌절감이나 힘든 일이 있었지 않을까
있는 것
좀
하고 예측이
같아요.
많네.
됩니다.
<laughs> 그림으로 위로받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기한 씨 거 열매를 그렸잖아요. 상희 씨가 안 그린 거.
네.
열매는 결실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열매를 그렸으면 그 욕구가 있는 건데 열매가 많음으로써 그 욕구가 엄청 왕성한 사람이에요. 결과를 중시하기보다 자신의 이득부터 따지는 경향이 심한 거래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뭘 많은 거.
그 다음 두 번째, 잎을 그렸잖아요. 아까 상희 씨도 잎 얘기가 따로 안 돼. 잎을 많이 그렸으면 그것은 지성과 생명력을 상징한대요.
어.
잎을 많이 그린 사람은 활달한 성격의 소유자로 미래에 대해 되게 긍정적인 희망을 갖고 있대요.
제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제가 더 많은데요?
뭔 소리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구만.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잖아요.
어디가 손가락질이에요?
<laughs>
가지가 아예 없는 걸로 봐서
평소 궁금한 게 별로 없으신가 봐요.
다 아니까.
아. <laughs>
난 다 알거든.
저희 그 심리 테스트를 떠나서 그림이 되게 어, 성인이라고는 볼 수가 없는 그림이에요.
아, 이거는 예열 단계.
그럼 다음에는 진짜 피, 기카소의 모습이 나올 거예요?
원래 단순한 걸 잘 못 그려요. 어.
아, 그럼 다음 그림을 그려볼까요?
뱀이 무슨 색깔이지?
뱀은 여러 가지 색깔이죠.
이거 색깔도 영향이 있어요?
아, 색깔 영향 없어요.
아, 색깔은 없어요?
네.
기한 씨 그런 거 너무 의식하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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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무슨 색깔인지 까먹어갖고.
아, 의식하면 안 돼요.
Two hours later.
뭘, 아니, 못 먹은 뱀인가 봐요. <laughs> 저는 뱀.
기본적인 뱀의 형상. 피리 불면 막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꼬리 힘으로 쓰고. 그 중에서 살면서 뱀을 본 적이 포켓몬스터 아보크로 배워갖고 너무 단조로워갖고 한번 넣었어요.
혹시 뱀을 못 봤어요? 꼬리는 뭐예요, 꼬리?
아, 그거잖아요. 평창 올림픽 개막식 때 나온 인면조? 약간 이광수 닮아서.
아, 징그러운데?
평창올림픽을 안 보셨군요, 그러면.
어, 개막식 안 보셨어요?
네.
평창올림픽 때 몇 년도죠?
근데
군대에 있었어요.
아,
그 컬링만 봤는데? 말할 때만 <laughs> 영미! 아!
저는요, 뱀을 동물원이나 그런 데서밖에 못 봤어요. 감아져 있는 것만 항상 봐서 말려있는 뱀을 그렸어요. 아, 또 구렁이과예요.
제 심리 상태는 어떻죠?
뱀 테스트는 성욕 테스트였어요. 뱀의 크기는 성적 욕망의 크기와 자신의 성적 능력을 상징합니다. 해당 크기는 종이 면적을 비례하는데 기한 씨 같은 경우는 꽉 채웠잖아요. 뱀의 크기가 클수록 욕구가 강하고 자신의 성적 능력에 자신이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뱀의 무늬나 비늘을 묘사한 경우인데 이성교제를 할 때 성생활을 진행할 경우 상당히 거친 사람일 수가 있대요. 그리고 뱀을 그릴 때 일반적인 경우보다 더 길게 내밀고 있거나 혀끝이 두 개로 갈라져 있는 경우 성적 취향이 일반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 안에 바뀐 변태적인 성향을 지녔을 수도 있대요.
비뇨기과예요 여기? <laughs>
그래서 이걸로 미루어 봤을 때 기환 씨는 성적 능력에 자신이 있고 성욕도 활발해요. 그 다음 성생활 시 상당히 거친 사람이며 특유의 패티시가 있는 사람이죠. 일반인 범주 밖에 있는 변태적인 성향을 지닌 그런 남자입니다.
옷, 옷, 옷도 그렇고 약간 일본틱하긴 해. 성진국.
아, 웃겨.
근데 이거랑 관련이 있다고?
길이가 문제예요. 너무 길어. 봐봐, 얼굴보다 더 길잖아요.
알겠습니다.
다음은 상희 씨 차례인데요.
아니, 저거 너무 갈라졌는데?
그래서
뱀 원래 이렇게 그리지 않아요?
배, 뭐 새총이에요?
저는 피, 피 뽑는 줄 알았어요.
<laughs> 와이야 와이. 아예 정확한 와이 벤츠예요? 엄청난 변태가 여기 있었네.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자꾸.
어마어마하네 여기 엄청난.
뱀 크기를 봐요. <laughs> 이거 방송 못할 것 같아.
<laughs> 이거 편집 잘해야 돼. <laughs> 둘 다 날아간다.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 못 실려.
오케이, 그 다음. 와, 어항.
어, 어항.
보시다시피 그 사각형 어항 있잖아요, 수족관. 거기서 이제 애들 많이 추가하려고 했는데 애들이 생각이 나질 않아요. 아무튼 물고기는 있어야 되니까 있고. 근데 거북이를 내가 먼저 그렸어요.
완전 갖고 온 매운빵 같이 생겼어요. 어, 귀엽네요.
음. 어, 그래서 일단 그렇게 그리고 물은 채워줘야 되니까.
음, 물이 한가득 있네요.
수족관에 물이 한가득 있죠?
어항이에요. 어항 수족관이 아니라.
어항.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근데 어항이나 수족관이나 다 똑같은 거야.
아, 그렇죠.
아, 그쵸. 네.
어항이잖아.
제 어항은요, 금붕어랑 불가사리랑 벽에 붙어있는 청소물고기랑 해파리랑 여기 말미잘 미역이랑 물고기 밥.
와, 디테일 살아있네. 누가 봐도 홈플러스에서 세트로 구입한 거 맞네요.
<laughs>
이거 그거죠? 그 모형 해파리.
찐인데요?
찐 해파리를 넣으면 얘네 다, 얘네 어떻게 살아요?
공생 가능한 애들이에요.
그래요?
음.
기한 씨부터 갈게요. 어항 입구에 굴곡이 많을수록 상희 씨 위에 있는 거죠, 저거. 남의 말에 신경을 많이 쓰고 민감한 성격이에요.
어?
근데 기한 씨 거 보면 깔끔하죠. 그러니까 남의 말에 신경을 크게 신경 쓰진 않지만 민감하지도 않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어항 모양이 둥글수록 원만한 성격이에요. 근데 각이 졌네. 완벽하게. 어항 모양이 둥글수록 원만한 성격이니까 어항이 저렇게 각져 있으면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 어항 속 아티팩트 있잖아요. 그런 걸로 꾸미면은 그러니까 사회생활이 원만한 사람이죠. 근데 기한 씨 거 보면 깨끗해요. 또 깔끔해. 그 다음 물의 양이 많을수록 욕심이 많아요.
그득그득합니다, 욕심이 그냥. 그다음에 이제 물고기에 관한 건데, 물고기를 많이 꾸민 사람은 자신을 많이 아끼고 미적 감각도 풍부한 사람인데, 기한 씨 거 보면 저 큰 어항에 두 마리밖에 없잖아요. 자신을 많이 아꼈으면 좋겠어요, 기한 씨가. 물고기들이 마주치고 있잖아요. 지금 딱 두 마리밖에 안 그렸는데 의견 충돌을 이야기한대요. 그러니까 살면서 의견 충돌이 대, 대체, 대체로 많이 일어나는 사람인 거죠.
음.
나 왜 이렇게 살기 힘드냐?
예상입니다.
약간 털렸네요.
아니, 지어낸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읽어주고 있는 거예요.
얘기할 게 없네요.
오, 근데 신기하네요. 아, 근데 진짜 보기 되게 <laughs> 허하다.
별명 입양 시킬게요.
누굴요?
저기 청소물고기요. 청소 좀 하게.
그림을 그려봤는데 오늘의 제일 잘 그린 그림은 어떤 거예요?
이거예요, 저는.
저는 이 친구.
음, 물고기 밥.
네. 네. 근데 오늘 되게 그냥 해봤는데 저 원래 혼자 했을 때보다 되게 좀 재밌었고 어, 엠비티아이보다는 좀 정확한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어떠셨어요? 본인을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나요?
이미 저는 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저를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재미난 컨텐츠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
누구야? 죄송합니다. <laughs> 아! 왜, 왜 자꾸 웃어 앞에?
해주세요.
깔깔깔이네, 깔깔깔.
아까 뱀이 진짜 <laughs>
그쪽도 장난 아니었어요, 무늬.
저는 뱀이 요만해요.
이만한, 이만한 뱀에 무늬가 그렇게 막
이만한 뱀이고 저는 요만한 뱀이고 기한 씨는 이만한 뱀이고
작은 것보다 큰 게 좋죠.
그만큼 욕구가 많다잖아요.
없는 것보단 낫잖아요. 너무 털리는데? 그림을 그릴수록 털리는 거는
의식, 의식을 좀 뇌절하고 그리면 괜찮아요.
이게 뇌절하고 그린 건데?
아, 근데 이거 신경 쓰고 그리면 안 돼요, 오히려.
응. 그냥
네, 그냥.
음, 자기 머릿속으로.
생각나는 대로 그린 건데?
음.